그전 시간에 시청자들이 자꾸 일 대일 하자고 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다.
이리 와. 근데 일 대일 되게 좋아한다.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다들 일 대일 하자 그러네.
사, 삼, 이,
나 개사기캐 걸렸는데?
전투 시작.
한참 멀어, 애송이. 후끈 달아오르는
안녕하세요.
Hi hi. 나 일 대일 개사기캐 걸렸어.
배상.
야, 힐 밴 나한테 던지면 어떡해. 자일해야지.
이 시간 우린 모두 군인이다.
어떻게 이길라고.
목표를 포착했다.
안 맞아, 이거 왜?
안녕하세요.
엥? 뭐 안 맞아? 씨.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Hi hi.
치료해주지. 넌 완전히 치유됐다.
걔 얼마나 개사기 캐릭터인 줄 알아? 일로 와, 이씨.
처리 완료.
어디 군발름 따위가. 아!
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 돌아오니 조금
시청자 뎁대로 부수기 하는 중. 할머니, 아, 까비.
죽음에는 영예가 따라.
띡.
영예엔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잠깐만요. 지금 시청자 때려 부수기 하는 중.
징표를 남겼다.
위로 가겠다.
아! 역시, baptiste 개사기캐.
난 혁명가가 아니야. 옳은 일을 위해 싸울 뿐이지. 케이오!
어, 야타다. 개사기캐 걸렸다!
어둠이
아, 자이라는 구슬동작 개사기캐.
바로 이거지.
안녕.
다시 가볼까?
어, 이거 지겠는데? 아, 피가 너무 없어.
내 말 듣던 꺼져.
앞에 해야겠다, 이거.
이게 배드라도.
아야.
와가 테키오쿠라이.
수다! 아! 일인데!
미워 스테테모 미워.
씨.
이거 안 쓸 거야?
오 점 남았습니다.
자, 어디까지 있더라?
<laughs>
경기
안녕, 잘 가.
일 위.
한번 용검이.
최고의 플레이.
무슨,
사, 삼, 이, 일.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전투 시작.
아!
한 방이면 충분해.
죽여야 돼! 나이스! 아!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아하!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나 잔다. 좆됐다. 엄마! 어, 나노?
난 혁명가가 아니야. 옳은 일을 위해 싸울 뿐이지.
누가? 아!
진정한 자아의 형체다. 광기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시오.
아. 아! 발차기 안 되었는데, 아.
身を捨てても
졸라님 마스터잖아요.
네, 마스터예요. 마스터 패기! 마, 마스터한테 패지고 있고요.
本気を見せてみろ。
안 돼! 그 졸라 못하님 개사기 걸림, 아. 아, 이거 오케이, 이김! 개사기 캔데! 아, 정말 진짜. 나 도피할 줄도 모르는데. 으! 에라이씨.
가장 위험.
<laughs> 이거 밥이 좋네! 아, 밥 이거 genji 잡아줘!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치료해주지.
그래도 baptiste가 개사기다. 어?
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 돌아오니
이리와. 탈무비.
비효율성 제거.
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이걸 왜 맞아? 아, 뒤로 빠졌는데? 아,
한 방이면
아, 쐈잖아!
이 시간
개어이없네. 어헤!
적의 승리까지 오 점 남았습니다.
개 너무하네.
난,
이 점 남았습니다. 경기
엥, 졌어.
이 위권으로 경기 종료. 최고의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됐다.
난 혁명가가 아니야.
사, 삼, 이,
옳은 일을 위해 싸울
어?
일.
호날두님 어디 갔지?
전투 시작.
다시 가볼까? 어, 죽이는데? 기다려봐. 야, 데자뷰 느껴본 적
이 대일을 하면 더 손해인데요?
내가 있는 아무도 죽지 않는다.
그냥 한 명이 일 대일을 해야지.
이걸 되돌릴 순 없을걸? 불 붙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만나면 안 되는데, 씨.
진정한 자 형체가 없. 진지. 공격.
아.
身を捨てても
성공 없을 때 빨리 패야 돼.
俺にはまだやることが
아, 성공 없을 때 패야 되는데.
자, 어디까지 볼까?
아하, 참.
한 방이면 충분해. 내 말 듣던가. 꺼.
시간 딱 맞췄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내, 어!
이거 상대가 안 되잖아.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이제 알아먹겠나?
아, 뚝배기 깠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 돌아오니 좋군요. 적응성 회로 가동. genji. 인격 매트릭스. 화력을 집중하세요.
어, 뭐야, 왜 맞았어? 나 뭘 맞은 거야?
Mon regard.
명예에는 구원이
와.
우위를 뺏겼습니다.
에헤이.
난 혁명가가 아니야.
어? 뭐야? 에?
진정한 자아에는 형체가 없.
아, 뚝배기 깠잖아!
오 점 남았습니다.
아, 개너무하네. 와, 깠는데.
오 점 남았습니다.
예?
경기 종료.
까비.
건으로 경기 종료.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처음 할 때는 시청자와 일 대일인 줄 알았으나 마지막은 시청자한테 후드려 맞기 컨텐츠가 돼버렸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